네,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잘 안 빠지는 옆구리살 빼는 덤벨 사이드 밴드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운동 효과는 외복사근, 복직근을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여기서 복직근이란 식스팩을 자극하는 근육을 말합니다. 그리고 외복사근은 복직근 옆에 있는 근육을 말합니다. 어, 운동 방법은 먼저 한 손은 덤벨을 잡아주고 다리는 어깨의 넓이로 벌려주고 섭니다. 그 상태에서 반대쪽 손은 머리 뒤쪽으로 또는 귀 뒤쪽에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어, 덤벨을 잡은 반대쪽 옆구리가 당겨지는 느낌이 올 때까지 내려줍니다. 어, 담배, 덤벨을 잡고 있는 쪽은 허벅지 앞쪽을 스쳐준다는 느낌으로 무릎, 음, 밑에까지 내려줍니다. 아, 팔림보다는 올라오기보다는, 팔림보다 올라오기보다는 몸 전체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어, 덤벨이 없는 경우에는 집에서라든가 하실 경우에는 뭐 사무실이라든가 야외에서 생수병이나 밴드를 사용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올릴 때는 반대쪽 살짝 기울이게 되면 좌우 외복사근도 같이 운동이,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내내 복근의 힘을, 코어의 힘을 유지하면서 상체를 천천히 내려갑니다. 복직근, 외복사근의 힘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운동 세트는 오 세트, 어, 한 세트당 십 회, 총 오십 회 반복 실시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자인 경우는 좀 가볍게 무게를 시작해 주세요. 그리고 덤벨 사이드 밴드 할 때 주의사항은, 음, 어, 먼저 허리를 항상 곧게 펴고 가슴을 펴주고 운동을 하세요. 그 다음에 양다리는 바닥에서 딱 붙여야 됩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앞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상체가 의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하체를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운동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양발은 움직이면, 음, 배경사 근육에 제대로 효과가 없어요. 떨어집니다. 그래서 양팔은 항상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천천히 올바른 자세로 한 번을 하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동작을 실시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근육을 수축하면서 뒤로 과정에서 자극을 받기 쉽기 때문에 의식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호흡법은 여기서 어, 덤벨 사이드 밴드 호흡법은 골반이 옆으로 말리지 않도록 고정시킨 상태에서 상체를 측면으로 천천히 구부려서 어, 숨을 들이마시면서 어, 이완을 느끼면서 들이마셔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등이 구부러지지 않게 항상 주의하면서 옆구리가 길게 어, 늘어난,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이완된다는 느낌으로 다시 호흡을, 숨을 후 내뱉어주면서 어, 수축이 되니까 상체를 다시 시작 자세로 어, 처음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다 반복하고 반대쪽도 같은 횟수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음. 그러니까 정리해서 다시 말하자면 내릴 때는 이완이 되니까 숨을 들이마셔 주면 되고요. 올라올 때는 어, 수축이 되니까 숨을 내뱉어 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잘못된 자세는 덤벨 사이드 밴드는 상체를 옆으로 숙일 때 골반이 옆으로 어, 빠지지 않게 항상 주의하셔야 돼, 운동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체를 옆으로 너무 어, 깊이 숙이는 경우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무릎까지 정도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덤벨을 든 손을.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허리가 어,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게 되면 잘록한 개미허리도 만들 수 있고 홈트레이닝으로 옆구리를 잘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한 번을 하더라도 영상을 보면서 꾸준하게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꾸준히 하시게 되면 옆구리 라인, 여자분들은 이쁘게 정리할 수 있고 복근을 더 이쁘게 만들어주는 외복사근을 만들어줍니다. 남자분들은 외복사근하고 복직근을 자극해서 어, 옆구리 라인을 완벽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배우신 지금 덤벨 사이드 밴드를 에, 운동법을 지금 영상을 보면서 어, 어, 배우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초보자, 헬스 초보자라든가 운동 초보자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 덤벨이라든가 뭐 아령, 그다음에 생수병을 가볍게 무게를 시작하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어, 만약에 가동 범위를 더 늘리고 싶다, 더 강도를 더 자극하고 싶다면은 무게를 어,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저기 하면 그때부터 이제 어, 무게를 좀 중량을 늘려나가시면 좋습니다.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까 잘못된 자세라든가 그 다음에 덤벨 사이드 밴드 할 때 주의사항을 여섯 가지 잘 머릿속에 숙지하시고 운동을 따라 하시면 운동 효과가 옆구리살 빼는데 가장 효과가 어, 극대화됩니다. 자, 먼저 덤벨 잡은 손을 허벅지까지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극을 천천히, 그리고 올라올 때는 자, 수축이 되니까 숨을 후 내뱉어 주고요. 자, 내려갈 때는 이완이 되니까 숨을 들이마셔 주면 됩니다. 어, 골반이 상체가, 제가 아까 잘못된 자세는 상체가 숙일 때 골반이 옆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항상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상체가 두 번째는 옆으로 너무 어, 밑으로 숙이는 경우는 절대 안 됩니다. 어, 무릎까지만 정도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배우신 어, 덤벨을 이용한 덤벨 사이드 밴드, 옆구리살, 외복사근, 복직근을 만드는 운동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배우신 덤벨